이 저번 시간에 의해서 저번 시간에 이어서 에이치씨에이 이후에 이제 distal anastomosis를 시행을 하고 체온을 그 올리는 과정이나 떨어뜨리는 과정에서 이 nasopharyngeal 온도와 이 코어 그 core temperature에 대해 차이점에 대해서 좀 그 이해를 하고 넘어갈 부분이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고, 그 저희가 보통 측정하는 음, 온도는 뭐 nasopharyngeal, 뭐 esophageal, 뭐 myocardium은 뭐 이 체외순환 이 씨피비 과정에서 이제 cardioplegia를 이 주입하는 과정에서 이 심근의 이 온도를 측정하기 위해서 직접적으로 어떤 needle 침이라던가 이런 걸 이용해서 수, 그 측정하는 방법을 말씀을 드렸고, 그 다음에 이제 axillary나 skin은 우리가 일, 그 일반적으로 얘기하는 이 surface temperature로 측정이 되고, 이 bladder와 이제 rectal을 보통 dissection 과정에서는 크게 이 nasopharyngeal, 뭐 rectal, bladder 보통 이렇게 많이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서 이해를 하고 넘어가야 될 부분은 bladder를 사용할 때와 이 보통은 nasopharyngeal은 마취과 사이트에서 이제 그 들어가게 되고, 이 bladder나 이 rectal은 그 두 개를 중에 <clears throat> 어느 거를 사용하던 간에 이 부분에 대한 차이점이 그 어떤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이해를 하고 이 넘어가, 이 넘어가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래서 이 bladder나 보통은 이제 nasopharyngeal의 기본적인 개념은 이제 혈액, 혈액의 온도를 대변을 하고 있고, 이 rectal이나 bladder를 보통 이제 muscle temperature라고 예, 말씀을 하는 분들도 계신데, 이 bladder의 경우는 좀 그 다릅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이 체외순환 과정에서 그 dissection을 수술하는 과정에서 이 hypothermic circulatory arrest에서 이 뭐 rectal이냐 bladder냐에 따라서 온도 차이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대해서 이 그림을 통해서 좀 간단하게 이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그 rectal과 nasopharyngeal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의 지금 이제 이 hypothermic circulatory arrest를 진행한 상태이고, 여기 보시면 이 윗부분이 rectal이고 밑에가 지금 esopha 그 저희 naso, nasopharyngeal입니다. 그래서 이쪽 이 부분도 마찬가지고 이 rectal이고 이게 nasopharyngeal이고, 근데 heater cooler의 온도는 continuous하게 이십이 도를 유지를 하고 있었고, 이때 venous에서 return되는 혈액의 온도는 이십일 도로 측정이 됐습니다. 이 venous에서 return돼, 이 여기서 말씀드린 venous blood 에이치씨에이 상태에서 이 venous blood는 거의 뭐 머리로 가는 flow와 머리로 가는 flow가 대부분 drain이 되기 때문에 그 머리로 가는 flow가 온도가 이 정도 된다고 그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bladder에 들어가 있는 이제 보험이 보험이 되면서 이제 많이 가장 요즘 많이 사용되고 있긴 있, 있습니다. 근데 이 nasopharyngeal 두 개를 비교를 해봤을 때는 이 urine 아, 그 말씀드렸지만 이 urine output에 따라서 이 온도가 좀 많은 차이를 보이게 됩니다. rec, rect, rectal temperature와 그러니까 rewarming 과정에서 이 보시면 지금 오줌이 잘 안 나오는 상태, 이제 다시 perfusion을 진행을 하고 그 distal anastomosis를 끝내고 이제 전체 관류를 시작하는 상황에서 이 urine이 이 urine output이 이렇게 좋지 않으면 보시면 이제 여기가 rec, 그 지금 보면 이게 bladder에 bladder에 들어가 있는 거고 이 밑에가 nasopharyngeal입니다. 보면 지금 보면 rewarming을 올리고 있는데 거의 지금 그렇게 많은 변화가 없습니다. 지금 삼십삼 점 오 도까지 지금 올라가 있는데도 이 오줌이 잘 안 나오니까 이 온도가 잘 안 올라갑니다. 근데 지금 다른 환자에서 이 urine이 잘 나오는 상태를 보시면 거의 지금 비슷한 거를 알 수가 있습니다. 위에가 bladder고 밑에가 nasopharyngeal인데 지금 거의 비슷한 온도로 지금 같이 동시에 상승을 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말씀을 드렸지만 이 bladder는 그 결국에는 혈액에서 필터링된 그 소변의 온도를 측정을 하, 하는 거기 때문에 거의 혈액의 온도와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래서 거의 지금 보시면 거의 비슷하게 지금 상승을 하는, 하는, 하는 거를 지금 보실 수가 있고, 그때 물, 물 온도도 거의 육 도씨 밑으로 지금 유지를 하고 있는데, 그 요런, 요런 차이가 지금 오줌이 나오느냐 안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런, 이런 차이를 보인다는 것을 꼭 인지를 하시고 그 체온을 상승시키는 과정에서 음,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알고 있어야 될 것입니다. Rectum과 지금 nasopharyngeal을 비교를 해보면 이 arrest 과정에서는 보통 지금 위에가 rectum이고 밑에가 nasopharyngeal인데 보시면 거의 이런 식으로 차이가 나고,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 다른 환자에서도 보통 이 정도의 한 사 도, 사, 사에서 오 도 정도 차이가 나죠, 보통. 그 다음에 rewarming 과정에서도 이 지금 여기 삼십육 도일 때 지금 rectum은 삼십이 도로 한 사에서 오 도 차이가 나는, 보통 이 정도의 평, 그 평균 값을 보입니다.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bladder는 오줌이 잘 나오면 이거랑 비슷한 값으로 올라가고 nasopharyngeal과 오줌이 안 나오면은 뭐 잘 그게 정확한 값인지 직접 그 알기가 힘들 정도로 어, 좀 그런 차이점을 보이기 때문에 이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그 명, 그 차이점에 대해서 이해를 하시고 그 채, 그 체외순환 과정에서 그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은 뭐 논문에 나와 있는 거를 좀 적어놨는데, 그 뭐 심장마비에 따른 저체온증의 사용은 이 수술 환자의 생존 가능성이 이 증가함을 보여주고, 예, 하지만 이, 이런 그 제대로 통제가 되지 않는다면 이 rewarming 기간에 이 환자에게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다, 뭐 이런 내용이고, 높은 온도로 rewarming을 시행하는 것은 이 좋지 않은 신경학적 결과를 보여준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갑작스럽게 너무 높은 온도로 유지를 하면 이렇게 된다, 신경학적인 결과를 보여준다는 거고, 그 만약 신체가 이제 삼십칠 도 이상의 노-, 그 높은 온도로 rewarming을 시행할 때 이 뭐 그 severe unstability와 coma, 어, vegetative state와 관련된 연관성이 증가를 한다고 얘기를 하고, 그 만약 삼십칠 도 이상의 온도로 과도한 rewarming의 상태는 이 oxygen demand 증가에 따른 뭐 이 차적인 cerebral ischemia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는데, 이러한 이유도 이제 급속한 rewarming으로 발생을 할 수 있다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 몇 가지 이론이 또 제안된다고 얘기를 하는데, 하나는 이제 환자의 체온을 다시 재가온하는 동안 신체는 열을 증가시키는 이제 카테콜라민을 방을 방출을 하고, 이 카테콜라민에 의해서 이 thermoregulation이 좀 조절이 잘 안 될 수 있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또한 이 전체 관류를 하는 동안 이 높은 온도는 이 free radical의 발생이 증가를 하고, 이 free radical의 발생은 이 뇌 대사에 영향을 주는 물질입니다. 그래서 이 생성된 free radical은 이 세포막을 공격을 하고 이 세포 내 기관을 파괴시키고 그 후에 이제 세포가 이제 죽는 그런 결과를 초래할 수 있고, 이 사실상 이제, 이제 deep hypothermic circulatory arrest를 이 deep hypothermic circulatory arrest를 겪는 모든 환자들은 이 혈당을 조절하기 위한 인슐린이 이제 필요로 하고 이 당 대사 과정에 문제를 일으킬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deep hypothermic circulatory arrest는 이제 혈소판 감소증, 그 다음에 clotting factor의 결핍 이 결핍은 이 디에이치씨를 시행한 이후 이 조기 사망의 중요한 원인이, 원인이라고 이야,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디에이치씨 이후에 이 그 뭐 그 과정 중이던 과정 후던 이 모니터링을 주의 깊게 실행을 해야 하고, 일부 절차에서 이 디에이치씨가 필요하지만 이 마취의 사용은 이 최적의 수술 시간과 이 장기 보호를 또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 마취 뭐 다들 아시겠지만 이 마취를 통해서 환자의 그 산소 소모량이 거의 이십 퍼센트 가까이 줄어드는 거는 다들 알고 계실 겁니다. 왜냐하면 이 모든 근육이 다 이완이 되기 때문에 뭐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고, 그러나 이 cellular demand와 이제 brain cell 그리고 이제 이 systemic inflammatory 결과에 심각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디에이치씨에이를 시행을 함으로 인해서 그 뭐 이걸 실행을 함으로 인한 단점은 뭐 세포 손상으로 인한 뭐 liver, kidney, brain, 뭐 pancreas, intestine 그리고 뭐 smooth muscle 등의 이 장기 기능, 장기 기능을 변, 그 변경을 시키는 것을 포함을 하고, 뭐 디에이치씨를 사용할 때 환자의 삼에서 이 십이 퍼센트가 이 영구적인 신경학적 손상이 나타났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 디에이치씨와 연관되어서 이제 이 뭐 부분적으로 또는 완전한 사지 운동이 손실된다던가 언어 장애가 나타나고 뭐 시각 결함 및 인지 저하 사례가 이런 상황에서 모두 보고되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 다른 neuro, neurological complication은 이 cellular blood flow가 지연돼서 이 수술 후 발작의 위험을 증가를 시키고 증가시킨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 moderate hypothermia 보통 이제 이십육 도에서 삼십일 도와 비교를 했을 때 이 수술 중 그 디에이치씨에이 그 deep hypothermic circulatory arrest보다는 이 출혈량이 적었기 때문에 이 적혈구나 이 혈장 수술 후 사용이 그 줄어들었다 얘기를 하고, 그 수술 후 회복 시간이 길어진 것에 길어진 것은 뭐 deep hypothermic과 moderate hypothermia와 비교했을 때 뭐 입원 기간과 뭐 사망 기간은 상관관계가 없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 대부분의 환자들에서 그 deep hypothermic circulatory arrest 상태에서 이 삼십 분간은 그 심각한 신경기능 장애나 부작용이 없이 견딜 수 있다고 하고, 그러나 이제 사십 분 이상이 사십 분 이상의 장기간이 기간이 지난 후에는 이 뇌손상의 증가가 그 증가하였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천천히 한번 읽어보시고, 뭐 이런 이 그 온도를 많이 낮춤으로 인해서 여러 가지 단점들이 많이 있고, 그래서 실제 그 지금은 예전에는 뭐 온도를 뭐 십팔 도까지 떨어뜨리고 이렇게 해서 수술, 그 수술을 진행하는 과정이 많았는데, 그 불과 얼마 안 된 사이에 이제 이 보통 이십육 도로 그 세팅을 해서 수술을 하고 있는 거를 뭐 다들 그렇게들 하고 계실 겁니다.
그렇게 해서 이런 이런 여러 가지 그 deep hypothermic circular arrest에 대한 단점들 때문에 이제 moderate hypothermia로 지금 조금 더 그 올려서 수술을 진행을 하고 있다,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 다음 동영상을 통해서 그 위에 이제 계속 순차적으로 지금 제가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그 type A dissection 수술 과정에서 진행 방향은 거의 수술 진행 방향과 거의 일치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처음에 그 second 그 initial dose로 cardioplegia를 주입하고 이제 second dose로도 주입을 하게, 보통 저희 병원에서 이게 주입을 하게 되는데 이 그때부터 이, 이 상황에서부터 다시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